네이버파이낸셜이 보험 비교 추천 서비스를 준비하는 가운데 손해보험사와 생명보험사, 보험 대리점 업계의 이해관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손해보험사들은 네이버파이낸셜의 제안을 완전히 거두진 않았지만 보험 상품과 수수료 등 예민한 이슈를 두고 아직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논의는 계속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분위기를 보자면 어찌됐건 뭐 금융위에서 한다고 하는 거니까 서비스는 개시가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상품이 어떤 상품이 들어갈지가 특정이 된 건 전혀 없는 거고 아직은. 그리고 그 안에 뭐 수수료 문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아직 다 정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반면 생명보험사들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생명보험 상품을 취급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며 선을 긋고 있습니다. 보험 상품 제공 논의에 앞서 금융당국의 사업계획 확정이 먼저라며 빅테크 업계의 이 같은 움직임을 불편하게 바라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보험대리점 업계는 아예 온라인 플랫폼 보험 비교 추천 서비스의 논외 대상이 되는 분위기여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이버파이낸셜에서 삼성화재에는 별다른 제안을 건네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는 가운데 삼성화재가 끝까지 빅테크와 협업을 하지 않을지도 업계의 관심사항입니다.
금융당국은 이달 중 보험업계와 빅테크업계 관계자를 차례로 만나 세부 사업계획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뉴스토마토 허지은입니다.